안녕하세요, 풋볼 보헤미안입니다. 이천이십이 피파 월드컵이 벌어질 카타르 현지에서 담은 영상입니다. 스타디움 구칠사를 소개해드렸던 지난편에 이어 이번에는 카타르 월드컵에서 쓰일 여덟 구장 중 하나이며 가장 남쪽에 자리한 경기장인 알 자누브 스타디움을 방문했습니다. 사막의 진주라는 별명을 가진 이 경기장을 찾은 이유는 바로 카타르 월드컵에서 처음으로 도입될 예정인 에어컨 스타디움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번에 실제로 온몸으로 체험해봤는데요. 정말 깜짝 놀랄만한 경험이라 꼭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경기장 여덟 개 경기장 중에 가장 남쪽에 자리한 경기장입니다. 경기장 수용 규모는 사만 명이고요. 이 경기장은 이천십구 년에 개장했습니다. 한국 축구하고도 관계가 있는 곳인데요. 울산현대 팬이라면 좀 기억이 남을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울산이 이곳에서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당시에 김도훈 감독이 이끌었던 팀이 이곳에서 어, K리그 준우승의 아쉬움을 지우는 멋진 우승을 달성했고, 그때 울산 팬들이 굉장히 기뻐했던 기억이 나는데 바로 그 우승의 현장입니다. 저도 이 알 자누브 스타디움은 처음 와서 되게 <laughs> 색다르네요. 푸른색 빛이 굉장히 멋지게 감돌고 있는 경기장입니다. 여기는 알 자누브 스타디움의 어, 잔디고요. 이 경기장은 알와크라 에프씨의 홈구장입니다. 제가 아시안컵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 때 알와크라의 홈구장을 오본 적이 있는데요. 그때 한국 대표팀의 연습구장이 알와크라 에프씨의 그 홈구장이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지금은 어, 월드컵을 개최해서 완전히 개탄 듯한 느낌이 드는 경기장이 너무 좋습니다. 이곳은 지금 에어컨 스타디움이고요. 옆에 지금 여기 보이시죠? 예, 저 제 등 뒤로 에어컨이 보이실 건, 에어컨 구멍이 보이실 건데, 이게 지금 스타디움, 어, 하단에 피치로 바로 보는 이 에어컨 통풍구뿐만 아니라 이 좌석 뒤쪽에도, 좌석 뒤쪽에도 에어컨 통풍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이 지금 경기장 디자인에 맞춰서 에어컨 스타디움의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고, 여덟 개 경기장 중에 일곱 개 경기장에 에어컨 스타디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 구장은 그 구칠사 스타디움, 스타디움 구칠사에서 에어컨 없는 경기장이 있는데요. 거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어, 바다를 끼고 있는 경기장이라서 통풍이 굉장히 잘 됩니다. 또 컨테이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사이사이로 바-, 바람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경기장이라서 에어컨 없이 친환경 소재식으로 스타디움을 만들었고, 여기는 카타르가 월드컵을 유치를 할 때 가장 문제가 됐던 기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에어컨 시스템이 굉장히 잘 구축된 경기장으로 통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에어컨 시스템을 구축을 했던 박사님의 그 브리핑을 들었는데 그 밑으로 <laughs> 에어컨 바람이 살살 나오더라고요. 이게 굉장히 좀 살살 트는 것 같은데 굉장히 굉장히 시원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되네요, 에어컨 스타디움이.
제가 지금 에어컨 <laughs> 통풍구 앞에 있는데요. 지금 이 스타디움에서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습니다. 지금 바람이 이거 여기까지 부는데 소리가 들리시나 모르겠습니다. 보시나요? 아, 정말 시원합니다.
From the inner center, from the air conditioning.
지금 미디어들이 전부 다 이 에어컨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되게 신기합니다. 저도 지금 카타르를 세 번 오면서 에어컨 경기장이 이렇게 제대로 가동되는 건 처음인데 이 바람 소리 들리시는 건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 추워요, 추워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이거. 이 예전에 남태희 선수랑 구자철 선수가 그 이 에어컨 스타디움에서 에어컨을 가동하면 춥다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네요. 이게 지금 굉장히 바람이 강하고요. 예, 지금 이십일 점 사 도라고 합니다. 이 지금 아침에 온도가 한 삼십삼 도 정도 됐거든요. 아침 호텔에서 나왔을 때. 그리고 보통 지금 그 구월 초에 카타르의 월드컵, 카타르의 날씨가 한낮 최고온도 사십 도까지 올라가는데, 어우, 이십일 도면 여기가 지금 서울 날씨랑 비슷한 겁니다. 서울 날씨랑.
지금 머리 기니까 저기 하려 그래.
어. 또 한 가지 신기한 점이 있는데, 이 에어컨 스타디움이 에어컨 바람이 강하게 피치로 불고는 있지만 피치 근처, 터치라인 근처로 가면 적정 온도, 뭐 한 이십오, 육 도에 달하는 선수들이 경기를 뛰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의 온도를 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벤치는 좀 춥고요. 피치는 그나마 좀 뭐랄까요, 우리 한국에서 한창 날 좋을 때에 그 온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벤치고요. 뭐 그렇게까지 뭐 대단한 벤치라고는 생각은 안 드네요. 이 밖에도 알 자누브 스타디움에는 굉장히 좋은 시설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라커룸과 벤치, 그리고 선수들이 편히 쉴 수 있는 부대 시설까지 빠짐없이 내부를 채우고 있습니다.
One after another. This stadium he designed it only for one game.
참고로 이 알 자누브 스타디움에는 일곱 경기가 예정되어 있고요. 한국은 대진상 이곳에서 경기를 치를 일이 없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풋볼 보헤미안이었습니다.